이번 시간에는 파래무침을 하겠습니다. 재료는 물파래, 그다음에 무, 양파, 다진 마늘, 깨, 참기름, 설탕, 고춧가루, 식초 필요합니다. 우선 처음에 하실 거는 파래 손질을 하셔야 되는데요. 파래는 소금물에 한 5분 정도 담가 놓으셨다가 깨끗한 물이 나올 때까지 흐르는 물에서 씻어서 체에 받쳐서 물기 짜서 준비하시면 되고요. 하실 때 또 물기를 너무 많이 짜면은 좀 뻑뻑해질 수 있어요. 그래서 약간 살짝 남아있는 상태로 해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재료는 양파랑 무가 들어가는데 양파, 무는 채 썰기 하겠습니다. 양파 채 써시고요. 그 다음에 무도 마찬가지로 채 썰기 해주시면 됩니다. 재료 손질은 끝났고요. 그 다음에 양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식초는 2큰술 하시고요. 고춧가루는 1큰술, 그 다음에 설탕 반 큰술, 참기름, 그 다음에 깨, 다진 마늘 넣어주세요. 그래서 양념 다 완성되었고요. 이제 볼에서 버무려 보겠습니다. 볼 준비하시고요. 준비된 재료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파래, 그다음에 양파하고 무 채 썬 거 넣어주시고요. 양념장 넣으시면서 살살 조물조물 해주세요. 보시면은 다 버무려졌는데요. 지금은 좀 뻑뻑해서 이런 느낌이 나는데 이제 양파랑 무에서 수분이 조금 나오면서 약간 촉촉하게 될 거예요. 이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래무침 하실 때 파래는 항상 소금물에 살짝 담가서 깨끗한 물에 여러 번 헹궈가지고 지저분한 물 없을 정도로 끝까지 헹궈주시면 더 깔끔하게 맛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오늘은 파래무침을 해보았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